그래서 대표님, 여기 없는 게 있어요. 뭘까요? 없습니다. 하나도 없어요. 이 들어가야 됩니다. 안녕하세요, 숙사장입니다. 오늘은 그 종로에 있는 4층 그 상가를 멋진 한옥식 그리고 일본식, 동양식, 료칸식으로 만든 그런 숙소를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기는 뒤에 보면 요 느낌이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죠. 부산에서도 이렇게 많이 했었었는데 이런 도어를 일부러 이렇게 제작을 하는 거예요. 제가 이거를 기성품으로 한번 싸다라고 했는데 역시 남자분들이 <laughs> 시원하게 써버리죠. 이거 제작을 다 했어요. 이게 대략 침대 3개 들어가도 중간이 남아요. 4개까지도 가능할 것 같은데 몇 개 넣으시려고요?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퀸 놓고, 이거 콘센트하고 옆에 있는 건 제가 꼭 하라고 해서 맨날 말씀드리는 건데 르그랑 제품이에요. 르그랑 제품. 네, 그래서 외국인들이 왔을 때 이거를 시각적으로 보고 아, 여기는 뭔가 갖추어진 곳이구나 라는 느낌을 많이 들 거예요. 그래서 항상 하라 그러죠. 그리고 옆에 휴대폰을 또 둘 수 있게 이런 칸을 앞으로 안 빼고 안으로 넣었어요. 이런 뭐가 좋냐면 부서지지가 않아요. 여기는 공간이 좀 넓은 공간이라 바깥으로 안 빼고 안으로 넣었습니다. 벽에다가 다는 거 항상 제가 좀 좋은 걸로 한다 그랬잖아요. 여기서 앉아서 화장대 공간이 조금 고급스러우면은 여자분들 만족도가 되게 높아요. 전 세계 어디를 가든 여자들은 화장을 하십니다. 외국 나가서 누굴 보지 않는데 본인 만족으로 화장을 하시기 때문에 이 화장 공간 유리가 아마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. 안쪽에다가 조명 심어놔가지고 밝게 하는 거, 요거 예쁘죠? 요거 1m까지 올려버리지 말고 여기서 끄는 게 낫겠죠? 왜냐면 여기까지 올리게 되면 이 안쪽도 보여요. 그러면은 안 이뻐요. 이 안쪽은 아마 마감이 안 돼 있거든요. 요렇게 네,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화장실 가보시죠. 요거 직경 해봐야 뭐 1.1m 곱하기 한 1.2m 정도인데요. 사람 애기들 씻기에 참 좋죠. 한 6개월에서 한 2년 사이 애기들도 쓰기 딱 좋고, 요런 저쪽 파티션이 그냥 <clears throat> 이 벽 그대로 활용하고 이거 올린 거, 이거 딴 거 아니에요. 이거 다 활용하고 이거 올린 거라 가지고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나 아쉬운 거는 그걸 안 하셨죠. 우리가 이번에 그 중간에 물 빠지는 거, 이건 그냥 그대로 흘러서 일로 가게 만들었죠. 방수는 아마 제가 그때 확인했을 때 방수는 제대로 되어 있었고, 이거 제가 진짜 많이 써봤거든요. 시간 지나면 헐어요. 솔직히 말하면 한 1년 정도 지나고 나서 하자가 생기면 그때는 그냥 꽂고 하는 걸로 바꾸시는 게 나을 겁니다. 타일도 막 그렇게 화려하고 비싼 타일이 아니에요. 그냥 기본 타일이에요. 기본 타일인데 요것만 해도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. 요거는 안에 열 수가 있죠. 아, 이거 이쁘다. 이거 누가 산 거예요? 비싼 거예요? 약간 일본 호텔 가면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. 그죠? 혹시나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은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는 없으세요. 이건 되게 비싼 건데, 예, 이건 대표님 욕심을 <laughs> 많이 부리셨고, 거울이 여기 있는 것도 구조적으로 사실은 안 맞아요. 지금 유튜브에 <laughs> 제가 내고 저희 수강생 숙소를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다가 수건 댈 수 있는 수건대가 있으면 오히려 더 깔끔해요. 그래서 아마 수건은 밖으로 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될 거예요. 이쪽으로 해서 수건을 좀 배치하게 될 겁니다. 이것도 귀엽네요. 이거 옛날에 많이 쓰던 건데 이것도 르그랑인데 이번엔 작은 걸로 하셨네요.
누른 맛이 있어가지고
그치, 누른 맛이 있어가지고. 요 방은 이 공간이 이렇게 설정이 되고 침대 3개가 들어간 6인 공간이 될 겁니다. 6인 공간. 화장실까지 딸려 있죠. 나중에 최악의 상황에 돈을 더 벌고 싶으면은 진짜 방 하나를 이렇게 팔아도 돼요. 가능한 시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건 법적으로 갈아도 되거든요. 지금 다 좋은데 약간의 디테일이 부족하네요. 느끼시죠? 그래서 요거는 느낌 있는 액자를 여기다 달아서 레일로 내리는 겁니다. 그리고 나오자마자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요거 뭔 거 같아요? 양치할 때 쓰는 거예요. 양치할 때 쓰는 거고, 이거를 밑으로 하면 이제 손 씻을 때 쓰는 거고, 그런 거죠. 또 요거 추천합니다. 그리고 요게 샤워기도 같이 돼 있는데 이걸 샤워기를 여기다 박으면 좋겠지만 여기다가는 세탁기 두려고 이렇게 하신 거예요?
원래 있었던 구조인데
시공비를 좀 아끼기 위해서 원래는 이렇게 까가지고 여기다 샤워기 달면 더 좋은 구조인데 그 비용을 아끼기 위해서 이렇게 했다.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거기만 바꾼.
이게 좋네요. 이건 진짜 너무 좋은 거 하셨네. <laughs> 맞아요. 안 비싸요. 이거 그렇게 안 비싸요. 안 비싼데 이게 있으면은 뭐다? 리모컨 안 잊어버린다. 그래서 소파 같은 경우도 제가 항상 말하는 게 아파트에서 쓰는 소파 쓰지 말고 조금 많이 못 만나보는 소파 쓰자고 하거든요. 이게 아파트에서 많이 쓰는 소파는 아니에요. 아파트에서는 가죽 소파 엄청 많이 쓰잖아요. 이거 가죽이 아닙니다. 관리 어떻게 하냐고요? 어떻게든 합니다. <laughs> 일단 그림 만들어주는 게 중요합니다. 이렇게도 예쁜데 조금 약하지 않아요? 사람이 여행 오면 6명에서 10명도 오는데 조금은 약하죠. 이렇게 했을 때 꽉 차죠. 이게 사람들이 봤을 때도 아, 여기 소파에 6명 정도는 충분히 앉겠다, 이렇게 되는 겁니다. 이거 해두니까 한국식이잖아요. 이 그림 하나가 모든 걸 바꾸는 거예요. 그리고 실제로 왔을 때 이렇게 음악이 켜져 있으면 만족도가 높아요. 그래서 청소하시는 분한테 요 음악을 항상 이렇게 켜고 퇴실하라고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천장 한번 찍어주시죠. 항상 이렇게 많이 시키는데 필름지 시트지입니다. 다 시트지 방염 필름 작업을 한 거예요. 요거 하나 있어서 지금 그림이 이쁘죠. 이거 없으면 심심해요. 다 있어도 이거 없으면 심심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걸 하라고 하죠. 그리고 이 공간에 재밌는 게 지금 여기 안에 옷장 따로 있나요? 옷장 따로 없죠? 아유, 뭐야 이거.
여기는 아직
창고로 쓰고 계세요. 지금 안에 뭐가 없냐면 옷걸이가 없어요. 옷걸이 어디 있냐면 저기 있어요. 여기다가는 캐리어 같은 거 이렇게 넣으실 거고, 캐리어에 들어갈 거고, 여기 다 옷걸이입니다. 이렇게 걸 겁니다. 그래서 이 공간에는 옷걸이가 이거밖에 없어도 충분합니다. 방 하나 안에 보시죠. 이게 마지막 방. 단도 일부러 설계를 하신 거예요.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게 설계를 하셨어요. 이게 없어도 되는데 이거는 애기들이 오거나 키 작은 사람들이 왔을 때 좀 더 편하게 이용하시라고 이렇게 한 것 같네요. 돈 많이 썼네. <laughs> 테이블 비싼 거죠, 대표님? 겁나, 이거 얼마예요?
창고라고 의자까지.
네, 이쁘긴 이쁜데 혹시나 보고 계신 분들이 200만 원짜리까지는 <laughs> 하지 마셔라.
이제 또 테이블
그냥 싼 거 사고 위에 강화유리 씌우면 돼요.
도 많아고 있어요.
저도 이쁘네요. 이쁘고 튼튼하고. 이게 무슨 나무예요? 제가 나무 전문가는 아니라서 목수한테 한번 물어봐야겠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시트지 색깔이 조금 다르죠? 주방은 살짝 다르게 갔습니다. 사진 찍었을 때 좀 더 이쁘라고 이렇게 바꿨는데 밑에 기본이에요. 엄청 좋게 할 필요 없고 색만 맞추면 돼요. 괜찮은 것 같습니다, 솔직히. 또 타일이 조금 더 아기자기한 거였으면 좋겠는데 그래도 요것도 큼지막하니 그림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표님, 여기 없는 게 있어요. 뭘까요? 조경이 없습니다. 하나도 없어요. 하얗고 white and wood밖에 없잖아요. 여기 초록색 조경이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다가도 난을 둔다거나 그런 거 한번 같이 골라보시죠. 제가 도와드릴게요. 이거는. 빔 프로젝트는 얼마예요?
이거는 한 2만 원.
아, 대표님 그냥 다 비싼 거 사셨다.
프로젝트는 100만 원 이하로 샀는데
네. 저는 당근으로 한 20만 원짜리 삽니다.
<laughs>
좀 좋은 거 해도 본인이 원해서 쓰신다는 건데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? 네, 괜찮아요. 자, 여기는 이제 테이블 오고, 여기 그냥 제가 말해볼게요. 여기랑 여기가 사람 눈이 제일 많이 가는 곳이고, 제가 키가 180인데 160쯤 되시는 분들은 딱 요렇게 보기 때문에 여기가 제일 좋아요. 네, 그래서 외국인들이 키 작은 분들도 많이 와요. 여기다가 디퓨저 놓고, 여기 옆에다가 그 디퓨저에 관한 설명 하나 두고, 디퓨저는 돌로 된 거 하나 두고, 제가 하나는 그건 해드리죠. 디테일 잡아야 돼요. 디테일을 잡는 게 1번 여기 잡고, 그러니까 너무 예쁜데 여기서 스푼 잘못 따면 잘못돼요. 그러니까 액자로 조질라 그러면 안 돼요. 여기 어울리는 그래도 나무랑 약간 완전 동양이니까 저랑 여기다가 아까 말했던 조경 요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해서 할 것 같고, 아니면 아마 여기에 화분을 한 3개 할 수 있게 해주실 수도 있어요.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이제 간살 넣어서 디테일 만드는데 여기 위에 박아서 옷걸이 할 수 있는 거 약간 해도 될 것 같아요. 천장에 박거나 바닥에 세우는 거보다 뭔가 이게 돈 크게 거의 비슷해요. 한번 이게 마무리 한번 해보시죠. 자, 고생하셨고, 대표님 저도 몇 개 물어볼 게 있습니다. 저 같이 준비하시면서 저에 대한 제 피드백도 한번 받아보려고. 어떠셨어요?
일단은 이런 분위기의 숙소를 만들고 싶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몰라가지고 고민만 하고 있었거든요. 숙사장님이 하셨던 그런 레퍼런스가 있어가지고 숙사장님한테 부탁해가지고 나 이거 하고 싶다 했더니 그대로 만들어주셔가지고 그 인테리어 업체 맡겨가지고 그냥 저는 가만히 있고 숙사장님하고 그 인테리어 대표님하고 같이 소통이 돼가지고 이렇게 작품이 만들어졌거든요. 잘 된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이게 사실 해본 사람 입장에선 별게 아닌데 처음 해보신 분 입장에서 되게 어렵게 생각해요.
많은 고민했어요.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많은 고민했었는데 숙사장님 많이 도움 주셔가지고.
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진짜 일본식 료칸처럼 하게 되면은 진짜 좋은 나무 쓰고 뭐 하면 돈 진짜 많이 들어요. 근데 그거를 최저 비용으로 잘 뽑아내자라고 만든 게 이런 곳이라서 저희가 지금 만족도 되게 높고 멋있네요. 너무 고생하셨고, 이거 말고 대표님 또 다른 호점 또 하시잖아요. 거기는 또 그러면 저한테 물어보시겠네요.
<laughs> 네, 많이 물어볼 것 같습니다.
엄청난 분이세요. 이거 그냥 방법만 배워가지고 지금 벌써 거의 스스로 두 개 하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대박입니다. 그래서 잘 배우신 우리 수강생이셔서 앞으로도 제가 잘 부탁드리고 돈만 많이 벌어주세요. 대표님 그리고 고시원도 하고 계시잖아요.
네.
예. 고시원이랑 이런 거 비교했을 때 만족도는 어때요? 뭐?
저는 고시원도 마찬가지로 할 때 이용하는 소비자가 제가 이제 제공한 거에 대해서 만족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하고 있거든요. 실제로 제가 이런 서비스를 제공했을 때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 너무 좋은 반응을 보인다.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저는 행복감을 좀 느끼는 면이 있어서 또 이제 먼저 숙사장님이 알려주신 대로 세팅을 했고 저 나름대로 이제 고객들 이제 반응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부족한 걸 채워나가면 거기서 이제 또 만족감을 얻고 뭔가 3호점, 4호점도 재밌게 또 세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하고 있습니다. 고시원도 마찬가지고.
그렇죠. 그러니까 이거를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 호스텔도 제가 봤을 때 이제 시작이거든요. 이제 시작이에요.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이거 많은 분들이 또 봐주실 텐데 저한테는 너무 소중한 분이세요. 아유, 너무 열정적으로 잘해주셔가지고, 그리고 또 이제 2호점도 하고 나서 좀 정리되고 나면 3호점 생각해 보시면 또 스스로 하시면 되니까 또 놀러 올게요. 숙사장이었고 여기는 종로의 호스텔이었습니다. 좋아요 부탁드리고 댓글에 궁금한 점 적어주시고 그리고 알림의 구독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고맙습니다.